박달이와 금봉이네 사랑, 이별, 그리움, 사랑. 아이고, 저렇게 품에 껴안아서 사랑할 때가 좋았지. 그리고 결국 박달이가 이제 과거 시험 보러 간다고 이별을 하게 되는구나. 여기는 이제 그리움, 그리움, 이 그리움 편말을 누가 뽑아놔 버렸네. 그리움. 천등산. 이 산의 이름은 신라시대 고성 도선국사가 지었다고 한다. 도선은 꿈에 태상노군으로부터 부처의 형상을 하고 있는 명상을 찾으면 이름을 붙이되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게 하여 명산을 보호하라는 말을 듣고 부처가 누워있는 형상의 명산을 찾게 됐다. 아, 이게 위에서 보면 부처가 누워있는 산이구나. 아니, 사람이 누워있는 거와 부처가 누워있는 게 좀 다른가? 이름을 고민하던 중에 또다시 꿈에 나타난 태상노군은, 태상노군이 누구야? 하늘에 오르는 산이라 하여 천등산이라 지을하였고, 이 산을 보호하기 위해 전국에 몇 개의 산을 천등산이라 더 칭하게 됐다. 그리고 주변의 두 산을 인등산, 지등산이라 칭하여 천진의 삼합을 이루게 하였다. 아, 그냥 하늘에 오르는 산이라는 이름을 붙였다는 천등산이라는 것은 이해하겠는데, 뭐 옆에 또 인등산, 지등산에가 천진의 삼합, 참 어려운 말입니다. 그죠? 예. 자, 여기 가보면 천등산이 반야월시 작곡에는 울고 넘는 박달재가 있죠. 예, 노래는 박재홍 씨, 이미자, 심수봉, 주현미, 김현희, 조일민도 불렀어요. 저도 불렀습니다. 저는 자주 부릅니다, 이 노래를. 여기서 이제 천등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주로 이 원순 모음화 발음을 많이 해요. 그래서 천둥산 이렇게 발음을 했는 것 같아요. 그죠? 옛날 이 가사들 봐요. 글자 수가 탁탁 많이 들어갑니다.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니마 이봐요. 여러분 옛날 이 그 시조처럼 박자가 글자 수도 착착 많이 들어가죠. 예. 참 요즘 이렇게 지으면, 요즘 노래들 이렇게 지으면 그죠? 이거 봐요. 이거 음표도 다 있네. B 플랫, 플랫 하나 붙었으니까 F키네. 그죠? 제가 좀 이따 F키로 쳐볼게요. 라, 도, 레, 파, 솔, 라, 파, 솔, 라, 레, 도, 레, 띠다, 딘, 딸, 레, 파, 레, 레 이런 식으로 그죠? 예, 일단 커피를 한잔하고 춥습니다. 제가 어제 다른 지역에 출장을 좀 갔다가 오늘 이 지금 천등산 휴게소를 지나다가 마침 화장실도 좀 갈 겸 여기서 노래 한 곡 울고 없는 박달재를 한번 이 기타를 치면 이 재미가 있어요. 지나다가 그 명소가 있으면 그죠? 또 한번 찾아서 이걸 벗고 커피를 한잔 마셔봐야 되겠네. 제 기타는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가 제천 평택 고속도로일 겁니다. 지금 제천 평택. 그래서 저는 이제 제천 평택으로 가서 옥산 오창 고속도로 타고 다시 경부고속도로 타고 내려가서 천안 분기점에서 다시 갈라져서 정안으로 해서 통기타 캠프촌으로 들어갈 겁니다. 제가 기타 치고 한 곡 불러볼게요. 울고 없는 박달재를.
줄을 맞춰봤어요. 이제 불러도 되겠다. <coughs> 자, 원래 여기는 지금 그 박달재의 이 전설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표현해 놨는데, 이 반야월 씨가 이 곡을 작사할 때는 이 사실 박달재의 그 전설하고는 관계없이 어느 날 이제 옛날에 그 반야월 씨가 다니던 무대 있잖아요. 이제 지방 공연 왔다가 밤에 이 차가 고장이 나서 이 언덕에서 하여튼 잠시 쉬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악단들이 무대도 들고 다니고 이렇게 악기도 다 들고 다니기 때문에, 그러다가 해가 어스름 지는데 이 언덕 위에 남녀 두 사람이 이렇게 보따리를 들고 이렇게 서 있는 장면이 그냥 어스름하게 보이더래요. 그게 부부 사이인지 이제 뭐 아들과 엄마 사이인지 뭐 그건 뭐 남매 사이인지 그거는 이제 모르고 그 해가 어스름한 데서 언덕 위에서 남녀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서 있는 그 모습을 보고 반야월 씨가 이 박달재의 전설을 생각하면서 이제 붙인 거예요. 가사를 쓴 거예요. 거기에 이제 김교성 씨가 작곡을 한 겁니다. 이제 박달재의 이 전설은 제가 노래를 끝나고 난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천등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니야, 우랑나 저고리가 구정비에 쳤는구려. 왕검이 집을 지은 고개마다 구기마다 우라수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원래 이제 전설에 보면요, 이게 이제 전설에 나오는 건데, 이제 그냥 남자 이름을 우리는 박달이라 하고 여자 이름을 이제 금봉이라고 지었어요. 그런데 이 박달이라는 사람이 이제 재를 넘어서 옛날에 한양 가려고 하면 다 이렇게 걸어서 가니까 과거 시험 보러 가는 길에 이제 한 여인을 만났는데 그게 금봉이에요. 근데 두 사람이 만나자마자 금방 이제 사랑에 빠지게 돼서 이제 박달재가 약속을 하죠. 제가 이제 돌아오는 길에 과거 시험 합격하고 돌아올 때 와서 니하고 결혼할게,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제 그걸 믿고 금봉이는 계속 기다려요. 근데 이제 세월이 너무 가도 돌아올 때 됐는데, 낭군님이 돌아올 때 됐는데, 옛날에는 그 여인들이 한 남자를 좋아하면 정절을 지키잖아요. 그죠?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상사병에 걸린 거예요. 상사병이라는 게 여러분 걸려보셨어요? 상사병에 걸리면 밥도 못 먹고 막 몸이 말라 들어갑니다, 완전히. 그러다가 시름시름 앓다가 이제 금봉이가 결국은 죽어요. 근데 이 박달이는 왜 못 왔냐면 과거 시험에 떨어진 거예요, 사실. 그래서 못 왔어요. 그래서 그래도 몇 년 지나서 혹시나 싶어서 와봤는데 금봉이가 상사병 걸려서 죽었다는 소리를 듣고 너무 죄책감도 있고 가슴이 아파서 금봉이를 찾아가 헤매다가 금봉이가 막 이래 이제 자기 앞에 나타나는 환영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따라가다가 절벽에 떨어져 죽습니다. 그래서 결국 두 사람이 그 박다리가 떨어져 죽었다고 이쪽 재를 박달재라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부엉이 우는 산골 나를 두고 가는구나. 돌아올 이야기를 성왕님께 빌고 가소. 도토리 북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고 한삭고 우는구나 박달재의 금봉이야. 1월 초 날씨가 좀 추워서 기타를 치니까 기타 소리도 좀 제대로 안 나고 손이 옵니다. 그렇지만은 보는 여러분들 나름대로 재미가 있죠. 그죠? 여러분들도 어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기타를 차에 이렇게 넣고 다니다가 그 뭐 어떤 문화지나 유적지가 나오면 거기 해당되는 노래가 생각나면 좀 잘 하고 못 부르고는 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공연하는 것도 아닌데, 그죠? 여러분들의 그냥 그 기분이나 그런 것을 한번 이렇게 밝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영상을 또 올리니까 지나가다가 한 번씩, 오늘도 사실 어떤 목적이 있어서 하는 건 아닌데 막상 휴게소에 딱 들어오니까 야, 여기서 울고 없는 박달재 한 곡 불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그죠? 박달이와 금봉이의 그 사랑이 결국 처음에 사랑과 그 다음에 이별과 그 다음에 또 그리움과 외로움과 이것이 마지막에 결국은 죽음으로 이렇게 뭐 되는 그런 안타까운 비극의 내용이지만은 결국 사랑을 이루지 못하면 그렇게 비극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사랑하시는 분들 어떠한 일이라도 딱 붙어서 서로 좋아하는 감정들 많이 가지시고 절대 외롭거나 그리움이라는 그런 단어 쓰지 마시고 이 겨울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혼자서 여행 다니고 혼자서 커피를 마시가면서 혼자서 기타 치고 혼자서 운전하는 이 즐거움에 저는 지금 나름대로 빠져 있습니다. 즐기기도 하고, 혹시 또 멀리 계시는 분들 한 번씩 불러주시면 제가 가서 같이 기타 치고 노는 시간들 마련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울고 없는 박달재였습니다.